감동적인 영화 한 편을 소개할까 합니다. 우연한 계기로 보게 되었는데 이 영화를 통해 설명하기 어려웠던 하나님의 마음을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영화 제목은 존 큐, 주인공은 흑인 남자 배우 덴젤 워싱턴입니다. 시원스레 뚫린 미국의 한 고속도로에 멋진 하얀 리무진이 달리고 있다. 그 리무진 안에는 아름다운 한 여자가 운전을 하고 있는데 유독 그녀의 손에 있는 팔찌가 눈에 띈다. 운전 도중 대형 화물차가 그녀를 덮치려는 순간 장면이 바뀐다. 자골, 작은 시골 마을에 한 단란한 가족이 있었다. 존 큐와 그의 아내, 그리고 열 살짜리 아들 마이크. 아주 소박한 살림이지만 신앙을 가지고 행복하게 사는 가정이었다. 주일 예배를 마치고 작은 교회에 모였던 마을 사람들은 모두 아이들이 야구 경기를 하는 곳으로 몰려가 한참 즐겁고 유쾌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드디어 존 큐의 아들이 타석에 서고 멋지게 안타를 날렸다. 그런데 일루를 향해 달려가던 아이가 퍽 하고 쓰러지고 말았다. 급히 병원으로 데려가 검사를 한 결과 아이가 선천성 심장병이라는 것이 밝혀졌다. 상태는 심각한 상황이어서 보통 아이들의 심장보다 세 배나 커져 있어 어른의 심장만큼 부풀어 있었고 심장 박동수는 점점 줄어가고 있었다. 그런데 심장 전문의와 병원의 주도권을 잡고 있는 보험 담당관은 존 큐 부부와 상담을 하며 수술을 포기할 것을 권한다. 이유는 돈 때문이었다. 심장 이식 수술에 필요한 많은 돈을 그 부부가 해결할 수 없을 거라 생각한 것이다. 하지만 존 큐는 매몰찬 그들의 태도에도 불구하고 이식 대상자 명단만이라도 올려달라고 사정을 한다. 그러나 끝내 거절당한 존 큐는 집에 돌아와 모든 가전제품을 팔고 교회에서 헌금을 받고 돈을 빌리고 국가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모두 알아보고 다니지만 겨우 입원밖에 구하지 못한다. 한편 마이크는 심장 박동수가 점점 떨어지고 하루하루가 어려운 상황으로 치닫고 있었다. 이따금 이식을 찾을 때면 엄마에게 나 심장 수술할 수 있어? 나 살 수 있어? 라며 물었고 그러면 엄마는 아빠가 네 심장을 구해주실 거야. 넌 다시 건강해질 수 있어. 라며 힘을 주었다. 존 큐가 가진 돈을 모두 모아 병원에 왔을 때 일 층 복도에서 돈 많은 재벌 노회장과 천박한 농담을 주고받고 있는 심장 전문의를 만난다. 동일한 병으로 수술에 성공한 노회장과는 달리 존 큐는 마이크를 위해 구걸하듯 사정하지만 다시 한번 의사에게 매몰찬 거절을 당하고 만다. 결국 존 큐는 의사를 복도로 유인한 후 주머니에서 총을 꺼내 의사의 머리에 겨누었다. 그리고는 응급실로 끌고 들어가 응급실에서 인질극을 벌인다. 졸지에 아수라장이 된 응급실과 병원은 경찰과 시민들에 의해 둘러싸이고 존 큐는 아들을 이식 대상자 명단에 올려줄 것을 요구하며 계속 인질극을 벌인다. 원래 심성이 착한 그는 위급한 환자들은 모두 풀어주고 심장 전문의와 간호사 그리고 급하지 않은 몇몇 사람들만 인질로 잡고 있었다.
이를 지켜보던 냉정한 보험 담당관이 거짓으로 명단에 올렸다고 하면 되잖아요. 라며 경찰과 함께 존 큐를 속이기로 한다. 이런 거짓말에 속은 존 큐는 아들이 명단에 올랐다는 전화를 받고 기뻐하지만 곧이어 환풍기를 통해 몰래 들어온 저격수에 의해 총에 맞고 만다. 그래도 다행히 어깨에 찰과상 정도만 입은 존 큐는 싸움 끝에 저격수를 인질로 붙잡는다. 한편 병원 밖에서는 몰려든 취재진들로 가득했고 그중 한 방송국이 불법으로 병원 씨씨티비를 이용해 응급실 안 사정을 생방송으로 전국에 내보내게 된다. 또한 응급실에서 풀려난 환자들이 속속 나오면서 모두 존 큐의 어쩔 수 없는 사정과 착한 심성을 칭찬하자 이를 알게 된 시민들이 존 큐, 존 큐 하며 존 큐를 응원하게 된다. 그러나 그런 와중에도 아들 마이크의 심장박동수는 점점 떨어지고 있었다. 더 이상 시간을 끌 수 없었던 존 큐는 경찰과 마지막 협상에 들어간다. 이 저격수를 풀어줄 테니 대신 내 아들을 이곳으로 데리고 와라. 사살하려던 의도가 수포로 돌아가고 시민들의 비난까지 받게 된 경찰은 이에 동의하고 경찰관은 인질을 받는 대신 그의 아들을 응급실로 데려다 주었다. 아들이 응급실로 도착하자 존 큐는 심장 전문의에게 다가가 자신의 머리에 총구를 겨누며 내 심장을 꺼내 나의 아들에게 수술해 주시오. 내가 이 자리에서 내 머리에 총을 쏘고 자살하겠소. 절대로 그런 일은 할 수 없소. 당신이 아무리 그래도 난 절대 수술하지 않을 것이오. 당신이 수술을 하지 않는다고 해도 난 이 자리에서 머리에 총을 쏘고 자살할 것이오. 한 사람은 죽어가고 있고 대신 한 명은 살릴 수 있소. 그래도 수술하지 않겠소? 그때 주변에 있던 인질들이 존 큐의 부성애에 감동하여 의사에게 증명할 수 있는 서명을 해줄 테니 수술을 해주라고 권유한다. 마침내 망설이던 의사는 존 큐의 강한 의지에 승복하고 수술에 동의하게 된다. 그리고 밖에서 응급실 상황을 방송으로 지켜보고 있던 보험 담당관도 존 큐의 모습에 감동하여 눈물을 흘리며 아무도 모르게 마이크를 이식 대상자 명단에 올려놓는다. 잠시 후 응급실에서는 존 큐가 아들 옆에 나란히 침대 하나를 더 놓고 앉아 죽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때 정신이 오락가락하던 아들이 잠시 깨어 존 큐와 마지막 대화를 나누게 된다. 아빠, 나 심장 수술할 수 있어? 나 살 수 있는 거야? 그래, 아빠가 심장을 구했어. 넌 다시 건강해질 거야. 내가 다시 건강해지면 엄마를 잘 모셔야 한다. 그리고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해. 아빠는 언제나 너와 함께 할 거야. 사랑한다, 마이크. 아빠, 나도 사랑해. 아들이 다시 정신을 잃자 존 큐는 조용히 주머니에서 총알 하나를 꺼냈다. 존 큐가 가지고 있는 총에는 총알이 없었고 자신이 죽을 단 하나의 총알만 가지고 있었던 것이다. 총알을 장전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침대에 누운 그는 거친 숨을 몰아쉬고 머리에 방아쇠를 당겼다. 그러나 다행히 총알은 그 칸에 없었다. 다시 장면이 바뀌고 첫 장면에 나왔던 하얀 리무진이 커다란 화물트럭과 크게 충돌하는 사고가 일어난다. 그런데 그녀는 장기 기증자 팔찌를 끼고 죽은 것이다. 곧 병원으로 옮겨진 그녀의 모든 장기는 이식 대상자 명단에 맞는 병원으로 각각 헬기로 운반되는데 그때 존 큐의 아들이 있었던 병원에 팩스가 들어온다. 심장이 이식을 위해 오고 있는 중이라는 내용이었다. 그녀의 심장이 마이크와 딱 맞았던 것이다. 이를 전해들은 아내는 남편에게로 달려갔다. 극적으로 존 큐의 아들은 심장 수술, 이식 수술을 하게 되고 하루가 다르게 건강을 회복하게 되었다. 그리고 얼마 후 존 큐의 재판이 열렸는데 인질들의, 인질들의 따뜻한 증언으로 이 년 육 개월의 아주 가벼운 형을 받게 된다.
다시 장면이 바뀌고 경찰차를, 경찰차를 타고 가는 아버지를 향해 아들은 건강한 모습으로 웃으며 그를 배웅한다. 이 영화는 미국의 의료보험에 대한 문제를 이슈화한 영화이기도 하지만 저는 조금 다른 각도에서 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이 영화는 시종일관 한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존 큐가 죽으려고 했던 단 하나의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자신의 아들을 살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아들을 살리겠다는 그 목적 하나로 자신의 심장을 꺼내주는 것이 아버지 존 큐의 일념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유사한 이야기가 성경에도 나옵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당신을 위해 예수님의 생명과 당신의 생명을 맞바꾼 이야기입니다. 한낱 인간인 아버지의 사랑도 이러할진대 하물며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이야 오죽하겠습니까? 지금까지 이 영화의 내용을 살펴보았는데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성경을 주셨는지를 영화 존 큐와 비교해가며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입니다. 존 큐의 유일한 목적은 오로지 자식을 살리는 데 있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생명을 버리는 것도 아깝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인류를 향한 소망도 동일합니다. 스스로 생명을 유지할 힘이 없는 인간을 위해 생명을 부여하시고자 하는 열망. 이것을 말하기 위해 성경이 기록된 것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단 하나의 목적만을 말하라고 한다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라고 집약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존 큐가 아들을 구하기 위해 죽을 생각을 했듯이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둘째, 올바로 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없을 땐 엄마의 말을 꼭 듣도록 해라. 마약이나 술 그런 것은 꼭 피해야 해. 올바른 사람이 되어야 한다. 아빠는 항상 너와 함께 할 거야. 사랑한다. 등등 존 큐는 아들에게 애절한 유언을 남겼습니다. 이 유언에는 아들이 어떤 생명의 대가를 지불하고 얻은 귀한 생명인지를 깨닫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아들의 가슴에는 언제나 아버지의 심장이 뛸 것이기에 그는 늘 자식과 함께할 것이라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아들이 아버지의 심장을 가지고 생명을 얻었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일 년 만에 마약을 하고 야간에 폭주운전을 하다 죽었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너무 황당하고 기가 막힐 노릇일 겁니다. 이와 같은 아들의 행동에 우리가 분노하는 것은 아버지의 죽음을 욕되게 하고 무가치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동일하게 하나님도 우리를 살리기 위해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다는 말씀을 하시며 우리가 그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성경을 통해 가르치고 있습니다. 즉, 신의 값어치와 인간의 값어치를 비교하지 않고 생명을 맞바꾸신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간절한 마음을 담아 우리에게 전해주신 책이 바로 성경입니다. 셋째, 죄인임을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이 죄인이라는 말만 나오면 짐짓 화부터 냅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나더러 의인, 죄인이래? 이런 마음이 울컥 올라옵니다.
죄를 한 번도 짓지 않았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그래도 큰 죄는 짓지 않았다고 항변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부분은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고 여기서는 죄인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 성경이 기록되는 것에 포인트를 맞춰 이야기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존 큐의 아들 마이크는 입원 이후 깨어날 때마다 엄마나 혹은 아버지에게 자신이 심장 수술할 수 있는지 묻습니다. 이는 마이크가 자신의 심장으로는 살 수 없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받아들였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새로운 심장이 필요하다는 사실도 받아들였습니다. 때문에 아버지가 심장을 꼭 구해주길 소망했던 것입니다. 만약 마이크가 이렇게 고집을 피웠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엄마, 난 심장 필요 없어요. 내 심장을 거뜬해요. 난 절대 수술 같은 건 하지 않을 거라고요. 아마 아들은 한 달도 못 버티고 죽었을 겁니다. 아들에게는 자신의 심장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게 먼저였습니다. 그런 다음 다른 심장이 필요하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도움을 구하는 것, 이것이 최선이었습니다. 똑같은 원리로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임을 알게 하려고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마치 죽어가는 심장을 가지고 있는 마이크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알게 하는 율법의 기능 또한 이와 같습니다. 이 나쁜 놈, 너 죄인이지? 라고 정죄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넌 스스로 살 수 없는 죄인이야. 그래서 내가 필요하지. 너에게 필요한 도움을 내가 주려고 한단다. 이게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넷째, 믿음의 확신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존 큐의 아들은 아빠가 심장을 구해줄 수 있지, 나 살 수 있지? 라고 하며 아버지에게 자신의 생명을 의탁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아버지를 신뢰한 것입니다. 존 큐는 인간이기 때문에 능력의 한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아들을 애절한 사랑으로 살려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계가 있는 인간이 아니십니다. 무에서 유를 만드신 하나님은 제한 없는 능력으로 우리에게 가장 확실한 생명을 부여하시는 분입니다. 이것을 알려주려고 하는 것이 성경의 또 하나의 기록 목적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은 너를 살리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너를 반드시 구원하신다. 하나님은 너와 함께 하신다라는 지속적인 메시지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다섯째, 영의 양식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존 큐의 아들은 일평생 그 아버지의 사랑으로 인해 풍성한 행복을 누리며 살 것입니다. 만약에 아버지의 심장을 받아서 살아났다면 그 아들은 자신의 뛰는 심장을 느끼면서 보이지 않지만 아버지가 늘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로 인해 그의 삶이 달라졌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우리가 가야 할 바를 알려주신 그분을 알게 된다면 우리는 함께하신 하나님으로 인해 풍성한 영적 생명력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육체적인 것, 물질적인 것, 정서적인 것 이외에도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영적인 풍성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을 기록한 또 하나의 목적입니다. 간직하기. 자식을 위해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았던 존 큐처럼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스스로 죽으셨다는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성경이 기록된 목적을 보며 당신도 성경을 통해 그런 기쁨을 누리기 원하십니까? 성경 안에 있는 이 기쁨이 당신의 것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아들을 위해 죽으려 했던 존 큐의 희생이 아름답게 느껴졌다면 당신을 위해 이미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은 어떻게 느껴지십니까?